오늘 알아보실 종목 현대로템입니다. 현재 가격은 이십만 육천 원이고요. 넥스트레이드 가격입니다. 오늘 마감은요, 얼마에 했냐? 지금 얼마 이십만 육천오백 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저는 십구만 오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지금 오 점 사 퍼센트 지금 수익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지금 이십칠만 원을 목표로 지금 잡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그 정도 상승 가능성 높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볼리저밴드 상단을 돌파하면서 좋은 액션들 나오고 있고요. 지금 알에스아이도 칠십 점 삼공으로 감매수 구간까지 달려오고 있습니다. 저는 내일의 장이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내일 기대가 되는 이유는 어, 지금 며칠 전에 지난 토요일이죠. 지난 토요일에 지금 미국이 지금 베네수엘라를 공습하면서 여기 대통령을 생포해 왔잖아요. 근데 지금 오늘 지금 뉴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또 이 차 공습 예보가 있습니다. 지금 또 뭐 많은 미사일과 또 이제 예광탄들이 팡팡 터지고 있더라고요. 지금 저는 요거를 다른 해외에 있는 친구들에게 받아봤는데요. 이것도 제가 정보방에 먼저 전달 드렸습니다. 하지만 저희 월요일에 어땠습니까? 월요일에도 나쁘지 않은 성적 거뒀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말고 내일 장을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일단 최고가는 이십사만 구천오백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한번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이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저는 이제 두 번째 상승장부터는 엄청 크게 상승하는 이 double bottom을 한번 믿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기술적 패턴인데요. 이게 이제 W 패턴이라 그래서 이제 double bottom이라고도 불려요. 이 W자로 그려준 다음에 이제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정보들, 이런 패턴들 하나하나씩 저와 함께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아까도 제 계좌 보여드렸죠. 저는 같이 매수하면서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같이 구르고 있는 전문가입니다. 제가 여기서 나오는 정보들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수익 안전하게 가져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들 너무 싫어합니다. 하니까 지금 저는 같이 매수하고 있고 같이 수익 가져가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종목으로 잠깐 분석을 보시자면요. 현대로템은 키워드가 철도, 방산, 로봇 뭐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키워드가 이렇게 잡혀 있고 시가총액은 이십일조 육천구백칠십사억, 코스피 순위는 삼십이 달리고 있고요. 지금 뭐 철도도 오늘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뭐 다른 나라에 이제 발송할 거 수주 받은 거를 미리 납품을 한다 그럽니다. 요게 엄청난 신뢰를 쌓는 건데요. 이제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납기가 늦어서 계속 계속 욕을 먹는데 우리나라는 좀 더 빠르게 만들어서 빠르게 납품하는 모습, 날짜, 약속된 날짜보다 더 빠르게 제공하고 있다. 요런 게 지금 더 수주를 더 많이 받아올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로봇 테마주가 굉장히 히트를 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대로템도 충분히 이 테마주에 올라타서 같이 상승할 수 있는 액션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현대자동차가 지금 구글과 파트너십을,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발표 나오면서 지금 굉장히 좋은 액션들 나오고 있고요. 씨이에스에서 지금 라스베가스에서 씨이에스 이공이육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여기서 지금, 어, 현대자동차는 로봇이 미래다라고 밝힌 만큼 이제 이 로봇 테마주가 엄청나게 상승할 것이고요. 이제 현대 관련 이제 현대 계열사들 요거 지금 이제 로봇 관련된 테마들은 계속 계속 상승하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칠만 원의 일 차 목표가 달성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미리미리 저와 함께 준비하시면서 빨리 준비하신다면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전문가의 조력을 받을 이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감으로 매수하시는 시기는 지났어요. 전 세계적으로 거시경제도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보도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에 데이터와 분석 자료도 정확한 걸 받아보시면서 플러스 제 노하우까지 여러분들 가져가신다면은 여러분들 진짜 수익 엄청나게 가져가실 수 있고요. 정보가 곧 수익입니다. 연-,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 타이밍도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정보방 들어오신다면 여러분들 굉장히 재밌는 일 많이 있으실 거고요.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도 꾸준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제가 테마 하나하나 하나에 대한 히스토리와 지금 정보들 다 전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로봇 관련된 테마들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테마들로도 같이 묶어서 투자해 보신다면 여러분들 충분한 재미를 느끼시면서 충분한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종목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하시는 종목은 꼭 작성해 주시면 제가 방송을 한 번 더 제가 찍어 드릴 예정입니다. 아니면 지금 히스토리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요거 꼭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연락처 남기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발빠르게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저와 함께 단타와 급등으로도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시키실 수 있으니까요. 요 방법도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남들처럼 금전적인 요구나 쿠폰 요구, 다달이 결제 진행하지 않, 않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말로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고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진하던 방산주 나란히 반등하고 있다. 방위산업주가 지금 미국의 베네수엘라 군사작전을 계기로 다시 뜨고 있으며 한국항공우주와 엘아이지 넥스원 등 국내 대표 방산주가 이틀 연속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지금 현대로템은 삼 점 팔칠 상승한 이십만 육천육백 원으로 마감을 하고 있다. 지금 앞서 방산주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가능성으로 두 달간 부진을 겪었으나 앞으로 국지적 분쟁으로 방산제품 구매 수요가 꾸준히 이어질 수 있다는 관측으로 다시 힘을 받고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현대로템 이 세대 이엠유 삼이공 초도분 조기 출고했다. 납기 대비 약 사 개월 일찍 발주처에 인도 예정이다. 지금 현대로템은 삼백이십 킬로미터급 동력 분산식 고속철도 차량인 이 세대 이엠유 삼이공의 초도 편성을 조기 출고했다고 육 일 밝혔으며 이십삼 년 삼월과 사월 한국철도공사와 에스알로부터 수주한 삼백이십 킬로미터 동력 분산식 고속차량 철도 편성으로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과 삼십일일에 각각 출고됐으며 이 차량은 일 년여 시운전을 거친 후 납기 대비 사 개월 앞당긴 오는 십이월에 발주처로 최종 인도될 예정이다. 지금 뭐 이렇게 인도될 예정이 아니라 인도됐다라는 얘기고요. 지금 많은 나라들에게도 이제 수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납기를 더 빨리 만들어줘서 진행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효율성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대로템은 향후에도 국가교통 인프라 개선에 기여하도록 고속차량 연구개발과 적기 인도에 전념할 계획이며 지난해 십이월에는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이 주관하고 현대로템과 국내 협력업체 철도 유관기관이 참여해 개발한 삼백칠십 킬로미터급 차세대 고속차량 연구 성과가 공개되기도 했다. 이는 상업 운행 속도 기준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 빠른 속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많은 호재들이 지금 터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빨리 한 종목 잡고 꾸준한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매일매일 여러분들과 즐겁고 재미난 투자 진행하면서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괜히 여러분들 혼자서 끙끙거리시면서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어요. 저와 함께 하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많은 돈 벌어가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종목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빠르게 초대해 드릴 겁니다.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거고요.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남들처럼 금전적인 요구나 쿠폰 요구, 다달이 결제 요청하지 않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재밌고 즐거운 투자 생활 보내시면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